어, 싸운다, 싸운다! 오! 드디어 막상막하인 승부를 볼 수 있는 건가? 케찰코아틀루스 방사갑니다. <gasps> 이야. 네, 쥬라기월드 에볼루션 투로 돌아온 포효테입니다. 수중생물 리뷰를 했었죠, 지난 시간에. 이번엔 하늘의 지배자 익룡 특집으로 찾아왔습니다. 뭔가 익룡을 빼먹고 디엘씨로 넘어갈 순 없으니 기본 익룡 모든 종류들을 한 번씩 전부 부화시켜 보고 메인 이벤트인 케찰코아틀루스도 만나러 가시죠. 아, 수중생물은 일곱 가지 종류였는데 익룡 기본 디엘씨 없이 방사할 수 있는 기본 익룡의 종류는 총 여덟 가지네요. 케아라닥틸, 이거는 이제 소설 쥬라기 공원에서 첫 등장한 근본 익룡이라고 하고, 어, 쥬라기 월드의 소형 익룡인 디모르포돈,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등장한 게오스턴버기아 마라닥틸루스? 어, 얘는 처음 들어보는데? 그리고 근본 중에 근본 프테라노돈과 가장 거대한 끝판왕 익룡인 케찰코아틀루스, 그리고 타페자라 트로페오그나투스까지. 요 좋은데? 저 매력도가 팔십구밖에 안 되네? 디모르포돈 구십팔. 와, 얘가 더 작은데 인기가 더 많아. 게오스턴이 백이십오. 오, 상당히 인기가 많고, 마라닥틸루스 백이십, 프테라노돈 이백십사. 역시 근본답게 다른 애들보다 압도적이네. 그리고 트로페오 이백십육? 오, 트로페오가 프테라노돈보다 인기가 더 많네. 타페자라 백이십구. 그리고 마지막 케찰코아틀루스가 <gasps> 이천사백. 야, 얘네 다른 익룡 전부 방사하는 것보다 케찰 한 마리 방사하는 게 인기가 더 많겠는데? 자, 프테라노돈 방사 갑니다. 야, 빨간 색깔. 오, 쥬라기 월드에 등장했던 그 프테라노돈 같은데? 자, 이어서 케아라닥틸루스까지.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 어, 뒤에 프테라노돈처럼 볏이 달려있긴 하네. 뭐지? 더 게임 케아라는 볏이 없었는데?
Flying animals concern me the most, for is confined to the aviary. He only knows this animal for days.
오, 얘 여기 올라가 있어. 신기하다. 사람들이 이러면은 천장이 바로 코앞에서 볼 수 있겠네.
I should tell you something.
자, 쥬라기 월드의 하늘의 빌런 중 또 다른 녀석인 소형 익룡 디모르포돈 방사갑니다. 와, 되게 조그만 것 봐. 얘 머리가 은근히 인도랩터 닮았더라? 크기는 작고 귀엽지만 성격은 무지개 더럽습니다.
Now you animal, the Dimorphodon.
자, 특이한 벼슬 가진 타페자라까지.
볏이 엄청 크니까 머리가 엄청 커 보이네. 자, 그리고 게오스턴버기아와 마라닥틸루스, 일반인들에게는 조금 생소한 이름을 가진 익룡들이죠. 게오스턴버기아는 나름대로 인지도가 좀 있는데 마라닥틸루스는 게임에서도 거의 등장을 안 한 익룡이라서 어, 포효테도 처음 알게 된 익룡입니다. 자, 게오스턴버기아 방사. 어, 얘는 벼, 볏이 되게 화려하게 생겨가지고 되게 개성이 있어.
If you don't think nature can be bonkers at times,
자, 이어서 진짜 생소한 마라닥틸루스. 야, 얘 약간 걔 닮았다. 오르니토케이루스 닮았는데?
oh, the details, and this could be my ex.
다 똑같은 물고기를 먹네. 자, 나름대로 인기 익룡인 트로페오그나투스 먼저 방사 갑니다. 오, 얘는 연출이 좀 다르다. 오, 부리에 포인트를 가졌는데? 어, 크기가 다른 애들보다 조금 큰 것 같아, 그래도.
The Tropeognathus is one of the
오, 공격한다, 뭐야? 와, 타페자라를 공격했는데 타페자라가 바로 죽었는데? 야, 트로페오그나투스부터는 다른 익룡을 해치기까지 하네요. 여태까지 서로 다른 익룡끼리 있어도 평화로웠는데 어, 트, 트로페오는 다른 익룡을 공격을 해. 와, 타페자라 죽었어 벌써. 어떡해. 아, 이제 익룡의 끝판왕 케찰코아틀루스 방사갑니다. <gasps> 이야, 이야, 넘사벽. 미쳤다. 도미니언에 나온 그 파란 벼슬 가진 그 케찰 같은데? 어, 먹이 먹는다. 과연 어떻게 먹을지? 오, 그냥 입질 한 번에. 오, 얘는 하나 더 먹어. 다른 익룡은 한 마리만 먹고 째는데 얘는 그거로는 배가 안 차나봐. 오, 오, 잡았다, 잡았다. 와, 아니 그냥 케찰이 너무 세. 어, 잠깐만, 또 싸움 벌어졌는데? 와, 그 세 마리 또 죽었어? 어? 어떻게 된 거야? 아, 케아라가 프테라한테 죽었구나. 어, 프테라도 슬슬 성질을 부리네요? 궁금하게 생겼어. 프테라노돈이랑 트로페오랑 같이 놔두면 어떻게 될까? 얘 둘이 케찰 빼고 제일 센 애들 같거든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안 싸우나? 아, 스태미나가 다 떨어지면은 잠시 주저앉네. 어, 싸운다, 싸운다! 오! 드디어 막상막하인 승부를 볼 수 있는 건가? 아니, 다른 익룡들은 싸우면 다 한바컨 나왔는데 얘들은 그래도 조금 치고받고 하는 게 있는데? 싸운다, 싸운다. 오! 이야, 프테라가 트로페오를 이겼구나. 어, 두 번의 전투 만에 바로 이겼습니다. 오케이. 오늘로 알게 된 사실, 케찰코가 넘사벽이고 어, 케찰 다음 가는 익룡은 프테라노돈이 맞다. 그리고 케찰보다 성격이 더 더러운 거는 트로페오그나투스. 요 정도. 자, 이렇게 익룡 특집으로 모든 익룡들을 다 방사시켜보고 전부 다 합사시켜서 싸움도 시켜보고, 그리고 궁금했던 트로페오그나투스와 프테라노돈, 어, 동체급의 익룡끼리 만나면 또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았는데요. 일단은 익룡은 전투가 너무 짧고 순식간이어서 어, 제대로 볼 수가 없었어. 진짜 각 잡고 기다리는 시간이 더 많았던 것 같아. 어쨌든 익룡 특집은 이렇게 짧게 마치도록 하고, 이제는 디엘씨로 넘어갈 차례. 지금 디엘씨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백악기 포식자 팩이 있고, 어, 깃털 달린 공룡 팩, 그리고 뭐 아르켈론 같은 추가 수중생물을 부활할 수 있는 팩도 있고, 아트로키랍토가 등장하는 몰타, 백악기 후기 팩, 마지막으로 스콜피우스 렉스가 있는 백악기 캠프 공룡 팩이 있는데, 일단 가장 궁금한 스콜피우스 렉스 요 녀석을 부화시키기 위해서 어, 다음에는 이 디엘씨를 사서 여러분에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 포효테였습니다. 뽀빠이.